로마서 3장 27절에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법 내용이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세상에 빨대를 꽂아놓고 그것만 쭉쭉 빨아먹고 살다가 죽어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참으로 불쌍한 죄인이 거기서 건져져서 천국에다가 빨대를 꽂아놓고 사는 사람이 된다 라는 내용이 담긴 법이 믿음의 법이다. 믿음의 법 내용 중에 조건이 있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그러므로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순종은 몸으로 하는 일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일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 그러셨잖아요. 믿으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그걸 몸으로 합니까? 몸으로 할 수 없죠. 그것은 마음으로 하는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해야 할 일을 해야 합니다. 이 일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천국에다가 빨대를 꽂아놓고 사는 사람이 될 수도 없어요. 세상 것들에 빨대를 꽂아놓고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영혼이 천국에다가 빨대를 꽂아놓고 살 수 있는 비밀, 그것은 오직 믿음의 법밖에 없는데 그것 이외에 다른 방법들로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그 생각, 그리고 선악과를 먹음으로 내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라는 생각에서 선악과를 따먹은 그 교만한 마음, 그런 마음이 무릎이 꿇어져야 되고 꿇어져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것이 순종인 것입니다. 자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순종한 게 아니에요. 말과 뜻과 행실을 깨끗하고 착하게 해야 그렇게 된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그건 순종한 상태가 아닙니다. 그 생각이, 그 마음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무릎이 꿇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기까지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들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자꾸만 이런 말씀을 들려드리는 거예요. 예배 시간마다.
찬송가만 바뀌고 이런저런 영상들만 바뀔 뿐이지 내용은 같아요. 항상. 한 개만 가지고 계속 얘기하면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지 않기 때문에 자꾸만 바꾸는 거예요. 양파를 가지고 얘기했다가 감자를 가지고 얘기했다가 세상에 지금 돌아다니는 영상을 가지고 와서 얘기했다가 찬송가도 요 찬송가 저 찬송가 자꾸 있고 성경 구절도 요 구절 가지고 저 구절 가지고 계속해서 그 내용은 똑같아. 항상. 그 내용 중에 핵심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지. 항상 똑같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 이 말씀을 자꾸 들어야 된다니까. 이 말씀 이외의 말씀들을 그동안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들어서 이것 외의 말씀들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거든요. 이 혼이 세상 것들의 지배를 당하고 있다고. 여기 들어가 있는 거 이거 얼른 안 나와요. 진짜 이거 안 나옵니다, 잘. 요 뱃속에 들어가 있는 음식물 같으면 그 장 청소하는 걸 그걸 들이마셔버리면 돼. 그러면 자고 나면 새벽에 쫙 빠져버려. 나도 해봤어, 옛날에. 그거 마시고 잤는데 몸 뱃속에 들어있는 거 완전히 확 빠져나와. 뱃속에 들어있는 음식은 그런 뭐 어떤 약품인지 식품인지 그걸 먹으면 쫙 빠져나가요. 근데 우리가 살아오면서 몇십 년 동안 들어놓은 것들은 와, 이거 안 빠져요, 진짜. 우리가 그동안 엄마 뱃속에서도 들었고, 그 다음에 태어나서 집안 식구들, 엄마, 아빠, 집안 식구들로부터 또 들은 것들이 있고, 학교 가서 또 들은 게 있잖아. 그리고 자기가 책을 보잖아, 책을. 그죠? 또 책을 보지. 그러니까 이것들이 자기 속에 들어와가지고 자기는 온데간데 없고 그것이 자기 주인이 돼가지고 그것에 지배를 받는 거예요. 근데 인간들이 참 똑똑한 것 같지만 진짜 바보예요. 근데 이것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수가 그리스도는 이 말씀을 들어야 이것도 발견이 되고 알게 돼. 그 전까지는 자기가 그렇다는 것을 절대로 자기 자신을 들여다볼 수가 없어. 근데 하나님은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분이잖아요. 인간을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인간을 흔히 알고 계신단 말이지. 그리고 왜 이런 인간이 되어버렸는지 이런 것까지 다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들어야 자기 자신이 발견이 되어지는 것이고 또 치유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돼야 세상을 살아가는데도 거침없이 살아가게 되는 거야. 응? 그전에는 누군가가 자기에게 조금만 자존심 상하는 얘기를 해도 그걸 못 견뎌해. 응? 다른 사람이 자기를 향한 좀 안 좋은 얘기를 하면 그걸 못 견뎌한다고 확 비틀어져 버린다니까, 사람이. 그런 삶을 이제 살다 죽는 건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말씀을 듣는 자리에 와서 듣다 보니까 이제 선악과 사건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라는 것도 이제 알게 되고, 그죠? 그런 우리들인데 그런 우리를 구해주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도 알게 되고, 지금도 예수님이 당하신 십자가 사건이라는 것도 알게 되고, 그 엄청난 십자가 사건을 당하기까지 해서 그런 우리를 구해주셨으니 그분이 우리에게 있어서 구세주, 우리를 치유해 주셨으니 그분이 우리에게 있어서 치료자 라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되죠. 이제 그것을 이제 믿으라는 말씀에 어느 날 자기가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순종하면 이제 그런 사람에서 벗어나게 되니까, 순종함으로 이제 그런 삶을 이제 끝내게 되고 천국에다가 이제 빨대를 꽂아놓고 살게 되는 거죠. 천국에다가 빨대를 꽂았다 그 말은 천국의 것을 누린다는 말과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모든 문제를 다 이긴다 이 말 다 그 속에 다 들어있어요. 천국에 빨대를 꽂았다 그 말은 어떤 문제든지 이기게 돼 있어. 천국에 빨대를 꽂았다 그러면 어떤 문제든지 이기게 돼 있다고. 그러면 옆에서 누가 뭐라 하더라도 그 자기 그 자존심 상하는 그런 안 좋은 얘기가 귀에 들려왔다 할지라도 그냥 그 거침없이 그냥 차고 나가버려요. 거기에 자기가 막 찔려가지고 에이씨 안 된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사람들을 도와줬으면 도와줬지 해치기를 안 했거든요.
내가 물질적으로도 도와준 사람이 많습니다. 물질적으로도. 저는 돈이 있으면 그냥 준단 말이지. 근데 영적으로 내가 많은 사람들을 도와줬단 말이에요. 근데 보세요. 떠난 사람도 있고 가서 나를 욕하고 돌아다니는 사람도 있단 말이지. 그런다고 내가 그 사람들 찾아가서 멱살 잡고 이놈 새끼, 어? 내가 니한테 해준 것이 얼만데 네가 내한테 그럴 수 있냐? 내가 그렇게 합니까? 안 하잖아요. 천국에다가 빨대를 꽂아놓고 살면 사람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속에 가서 몇십 년 동안 돌을 닦아서 이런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시키신 일 그 한 개만 하면 돼. 너무 쉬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그럼 자기가 그 말씀에만 무릎 꿇으면 되는 거예요. 무릎을 꿇으면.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죠?